혈액순환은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이다. 혈액순환이 잘 돼야 우리 몸 구석구석 여러 장기에 영양분, 무기질, 산소가 운반된다. 이 과정에 강황이 도움이 된다. 강황으로 혈액순환을 개선시킬 수 있다. 연령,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 등은 혈액순환에 영향을 미친다. 뿐만 아니라 질병도 혈액순환에 영향을 미친다. 여기서 말하는 질병에는 임신, 고혈압, 신경계장애, 빈혈, 음식 알레르기 등이 포함된다. 그래도 다행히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다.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고 건강한 음식으로 식사하며 가정요법을 따라하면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된다. 하지만 순환기장애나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병원에 가봐야 한다. 여러 효과가 있는 강황 자연요법. 강황은 여러 가지 질병의 예방 및 치유 효과가 있는 향신료이다. 항염증, 항산화, 정화 및 해독 효과가 있다. 강황의 효능은 다음과 같다. 염증 질환으로 인한 만성 및 급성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 피부를 치유해주고 잇몸 염증을 완화한다. 위산 역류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 변비와 소화기 문제에 도움이 된다. 설사에 좋다. 복부 팽창을 감소시킨다. 메스꺼움을 완화한다. 아픈 증상을 완화한다. 알츠하이머로 인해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된다. 위를 감싸는 점막을 보호한다. 위궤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를 죽인다. 혈액과 장기, 쓸개, 간 등 뿐만 아니라 신체를 정화한다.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된다. 면역력을 키워준다. 당뇨병과 콜레스테롤 문제가 생길 위험을 낮춰준다. 강황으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방법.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몸 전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여러 가지 건강 문제로 이어지는 것이다. 혈액순환이 잘 안되는 경우 일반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문제 및 증상은 다음과 같다. 신체 부위의 감각이 사라지거나 당김, 손발이 차가운, 머리카락이 빠지고 피부가 건조해진 팽창이나 부종, 두통, 근육경련, 다리 통증, 심장 박동이 불규칙함. 강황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효과적인 자연 재료이다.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효과 좋은 항산화 성분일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도 촉진한다. 강황은 원래 요리할 때 자주 사용된다.
골든밀크라는 가정요법의 주재료이기도 하다. 강황은 전반적으로 건강에 좋다고 할 수 있다. 다음에서 소개하는 레시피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이다. 강황과 후추, 따뜻한 식물성 우유로 만든다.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 좋은 레시피라고 확신한다. 필요한 재료 강황가루 1월 4일 컵 30g, 후춧가루 1월 2일 작은술 2.5g, 정수물 1월 2일 컵 125ml, 강황 반죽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냄비에 넣는다. 후추를 넣으면 강황과 커큐민 성분이 몸에 더 잘 흡수되어 효과가 더 좋아진다. 후추의 피페린은 강황의 커큐민 성분을 활성화시키며 효과를 극대화하는 역할을 한다. 따라서 후추를 꼭 넣어야 한다. 약한 불로 끓여 반죽처럼 만든다. 식혀서 냉장고에 넣는다. 골든밀크에 필요한 재료 식물성 우유 1컵, 아몬드, 쌀, 코코넛 우유 등 밀리리터, 강황가루 1월 2일 작은술 8g, 꿀 1작은술 7.5g, 골든밀크 만드는 방법. 꿀을 제외한 모든 재료를 냄비에 넣는다. 계속 저어가며 끓인다. 꿀을 넣는다. 매일 아침 맛있게 마신다. 지금까지 강황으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방법을 소개했다. 강황의 효과는 정말 다양하다. 하지만 주의해서 먹어야 한다. 치료를 받고 있는 경우라면 더 그렇다. 어떤 경우든 의사나 전문가와 먼저 상담해보고 먹는 것이 가장 좋다.